기도 씨앗을 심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오늘도 우리 서로 찬양하고 축복하며 기도씨앗 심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사도행전 11장 18절 말씀. 아멘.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오, 저기 베드로도 보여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화를 내는 것 같은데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하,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밥을 먹고 이방인들과 교제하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푼 일로 화가 났군요. 당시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끼리만 밥을 먹고 유대인들끼리만 교제하고 이방인, 즉 다른 나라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을 싫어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베드로에게 화를 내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고 있어요. 자기가 겪은 일에 대해 말하는 거죠. 베드로가 욥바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환상 중에 큰 보자기에 쌓인 그릇이 하늘로부터 내려왔는데 그 속에는 각종 부정한 음식이 가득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이에 베드로는 하나님, 결코 부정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제 입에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죠. 이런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깨끗하게 한 것을 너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라고 세 번 반복해서 말씀하셨어요. 이에 베드로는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하신 참된 의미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곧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적용된다는 말씀으로 이해했죠. 그것은 곧 성령의 역사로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알게 된 베드로는 이렇게 결론 내렸어요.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베드로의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먼저 그들은 잠잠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허락하심을 인정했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진리를 인정하고 우리의 고집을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다 함께 기도씨앗 심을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기도 씨앗을 심게 하시니 감사해요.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높여요. 코로나19가 우리의 생활을 계속해서 어렵게 하고 있어요. 이로 인해 말씀 캠프가 연기되고 우리가 오감으로 말씀을 경험하는 시간이 늦어지고 있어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지고 우리가 함께 모여 말씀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더 이상 어려운 사람이 없도록 해주세요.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교회 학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시고 큐티를 통해 매일매일 말씀이신 예수님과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도록 지혜 주시고 우리가 배우는 모든 환경과 과정들을 잘 따라가게 하시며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우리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며 예수님을 따라 이 시대의 진정한 섬김의 리더로 우리를 세워주세요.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삶이 거룩한 예배가 되는 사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하며 계속해서 가정에서 기도씨앗 심을게요. 한 주간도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있으리라 이 땅에, 있으리라 이 땅에. 주가 목소리 있으리라 이 땅에, 있으리라 이 땅에, 있으리라 이 땅에. 주가 목소리 있으리라 이 땅에, 이 땅에 있으리라 이 땅에, 있으리라 이 땅에. 주가 목소리 있으리라 이 땅에, 있으리라 이 땅에, 있으리라 이 땅에. 주가 목소리 있으리라 이 땅에.